이탈리아 피렌체 산타마리아 까르미네 교회. 이곳에 가면 개종자의 세례란 그림이 있습니다. 27살에 요절한 천재화가 마사쵸의 작품입니다. 이 그림은 미술사에 있어 르네상스의 문을 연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개종자의 세례는 사도 베드로가 사마리아인들에게 세례를 베푸는 장면입니다. 강가에서 두툼한 옷을 입은 베드로가 벌거벗은 채 무릎 꿇고 있는 사마리아인 머리 위로 세례 물을 붓고 있습니다. 그 뒤를 보면 다른 벌거벗은 사마리아인이 차례를 기다리고 서 있는데 양팔을 가슴에 댄 채 떨고 있는 것이 안쓰럽다 못해 애처롭기만 합니다. 그런데 이 장면이 르네상스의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이전엔 감히 이렇게 그릴 수 없었습니다. 인간은 신 앞에 경건한 모습을 갖춰야 했습니다. 때는 추운 겨울이요. 거기에다 벌거벗었으니 얼마나 추웠겠습니까? 그러나 추위에 떨어선 안 되었습니다. 거룩한 세례 앞에 경거망동해서는 안 되었던 것입니다. 추위를 참고 이겨내고 의연하게 서 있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춥고 떨렸습니다. 이것이 인간 본연의 모습입니다. 르네상스의 출발은 이렇듯 신 중심의 자리에 인간을 가져다 놓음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전 세계가 코로나 바이러스로 떨고 있습니다. 죽음의 공포보다 앞으로 세상이 어떻게 될 것인가, 과연 끝이 있는 것인가 하는 불확실성의 두려움이 더 큽니다. 세상은 확진자 수의 증가 여부에 따라 요동치고 있습니다. 전대미문의 희귀 요물이 전 세계를 들었다 놓았다 하고 있습니다. 온 세계가 미생물 하나에 꽁꽁 얼어붙었고 떨고 있습니다. 어쩌다 이렇게 되었고 이런 일이 생긴 것일까요? 기독교 변증가 C.S. 루이스는 만사가 잘 돌아가고 있다는 우리들의 환상이 깨져야 하는데 이것이 이런 일들의 첫 번째 효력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상황이 좋을 땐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필요로 하지도 않습니다. 만사 잘 되고 있다는 환상을 깨뜨리는 것, 영원히 안전하다는 착각을 깨뜨리는 것이 회개의 가장 빠른 통로입니다.
C.S. 루이스는 계속 말합니다. 하나님은 쾌락 속에 속삭인다. 양심 속에 말씀하신다. 고통 속에 확성기로 소리치신다. 속삭이는 소리는 작아서 듣지 못합니다. 양심은 무시해버립니다. 메가폰으로 소리칠 때 그제서야 듣고 깨닫게 됩니다. 작금의 사태는 하나님이 작은 미생물을 통해 확성기로 소리치시는 것입니다. 기독교인이건 유대인이건 이슬람인이건 불교인이건 노년, 청년, 갑부, 빈민자, 백인종이건 황인종이건 흑인종이건 그 모두에게 소리치십니다. 무엇보다 우리 자신에게 소리치십니다. 까르미네 교회 안엔 또 하나의 마사쵸 그림이 있는데 낙원 추방이란 작품입니다. 성경 창세기에 나오는 최초 인간이 선악과를 따먹고 에덴에서 추방당하는 장면을 담고 있습니다. 본 그림에서도 마사초는 에덴에서 영구적으로 쫓겨나가는 아담과 이브의 충격과 절망, 후회의 탄식을 고스란히 담아놓았습니다. 떨고 있는 것은 잘못이 아닙니다. 울고 있는 것도 잘못이 아닙니다. 메가폰, 확성기 소리에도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것이 잘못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의연하고 흔들림 없는 영웅적 접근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연약한 모습 그대로의 접근을 원하십니다. 두려움에 떨고 비참한 현실에 울고 삶의 후회와 탄식이 잘못이 아니라 확성기로 소리치시는 하나님의 경고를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것이 잘못인 것입니다. 코로나를 통해 하나님은 만사 잘 되고 있다는 환상을 깨뜨리시고 영원히 안전하다는 착각을 깨뜨리십니다. 이것을 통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뒤돌아보는 것이고 돌이키는 것이고 새롭게 시작하는 것입니다.